네. 인생에 한 번쯤은 ten bagger를 찾아서 인생의 역전의 꿈을 꿔보고 싶습니까? 여러분의 꿈을 함께 이뤄드리는 시간, 한국경제 글로벌 TV의 오직 미증시 오프닝 라이브에서 볼 수 있는, 오늘 장 이렇게 축 처지는데 그래도 제가 일부러 더 텐션을 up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en bagger를 찾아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말투가 그 슈퍼마켓 새로 열면 그 앞에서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당근 2,000원, 양파 3,000원 이런 건가요?
점점 파리가 되고 있군요. 진행하시죠. 시간이 없습니다.
좋습니다. ten bagger를 찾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등락률은 이렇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제가 어제 기준으로 지금 계산을 한 건데 등락률은 이렇고요.
네.
나쁘지 않습니다.
<laughs> 아니, 크리스퍼랑 신보틱은 마이너스인데 왜 저기 조용히 끼워놨어요? 저렇게? <laughs> 진짜.
<laughs> 자, 네, 이렇게 해서 등락률은 이렇고 오늘 ten bagger를 찾아서 종목은요.
네, 그렇습니다.
이미 작년과 비교했을 때 <laughs> ten bagger가 된 종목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진짜 찾기가 너무 어렵더라.
더 갈 수 있어요, 얘가?
잘 모르겠어요, 사실.
보도록 하죠, 일단.
하지만 저희가 어쨌든 제가 그 기준이 있잖아요.
예.
미래를 선도할 수 있는 기업들을 ten bagger를 가져와서 이게 될 수 있는지를 껴 맞춰 보는 거기 때문에 이게 ten bagger가 된다는 건 아닙니다.
예.
제가 리스크도 언제나 checking을 해드리고 있어서 잘 함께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켓랩.
일단 <laughs> 네, 작년에 이 3달러 하던 종목이 현재는 지금 45에서 50달러 선에서 움직이며 이미 ten bagger의 영광을 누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우주산업이 본격화되면, 가시화되면 더 각광을 받을 수 있는 기업 로켓랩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11월인가 10월부터 보고 있었는데. 하시죠.
껄껄껄.
네.
저도요. 자, 먼저 기업 소개를 간략하게 해보자면 로켓랩은 2006년에 뉴질랜드 출신 피터 백이 창립한 미국의 항공우주 제조 및 발사 서비스 기업입니다. 로켓랩은 2009년 남반구에서 최초로 상업 우주 로켓 발사를 성공을 했고요.
남반구.
2010년에는 나사와 발사 계약을 또 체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부터 상업적 발사를 연이어 성공을 하면서 얘 로켓랩 좀 괜찮은 로켓 기업이네 라면서 시장의 신뢰를 구축을 했죠.
네.
그리고 2020년 나스닥에 상장이 돼서 이미 ten bagger가 된 그런 기업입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기업이 더 오를 수 있을지, 일단은 ten bagger의 기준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혁신성이 있는가? 두 번째, 이 두 번째 레슨, 혁신성의 수요가 있는가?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리고 세 번째, 아직 불확실성이 상존하지만 이걸 극복해서 주가 프리미엄을 받을 요인이 있는가? 이 세 가지 기준을 저희가 이렇게 다 넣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주요 사업은요, 소형 위성 발사용 발사체 개발과 상업용 위성 발사 서비스를 제공하며 특히 이게 유명해요. 소형 발사체 일렉트론 로켓으로 유명합니다.
전자네요.
그쵸?
네.
네. <laughs> 전자라는 이름에.
전자.
근데 지금 보시면 옆에 있는 게 좀 중형 우주선이거든요.
예.
근데 이 일렉트론의 크기가 엄청 진짜 소형입니다.
작네요. 네.
네, 그래서 전체 길이 18m, 직경 1.2m로 가볍고 탄소 복합 재료로 제작돼서 고강도와 경량화를 구현했습니다. 연료는요, 등유 그리고
등유.
액체 산소를 사용하며 엔진은 로켓랩이 독자 개발한 러더퍼드 엔진을 사용하는데 이게 뭐냐면 이 엔진이 전기 펌프로 작동하는 최초의 궤도용 엔진이라고 합니다.
음. 전기 펌프.
전기. 네, 그래서 매우 이 부분이 혁신적이라 할 수 있고, 그리고 현재 중형 재사용 로켓을 이 로켓랩이 개발 중에 있는데요. 뉴트론이라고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2025년 하반기 첫 비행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거는 재사용이 될 수 있게, 물론 스페이스X 가지고 있잖아요. 재사용될 수 있는 거. 이 로켓랩도 이런 로켓을 만들어내고 있다고 합니다.
중성자네요, 이거는.
그쵸? 이름들이 약간 귀엽죠?
저는 전자라서 후자일 줄 알았거든요.
네. <laughs> 너무 아재개그 아닌가요, 그건? 어쨌든.
아저씨 하나.
<laughs> 어쨌든 이 뉴트론이라는 로켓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하시죠.
그리고 15톤급 payload를 저궤도에 운반할 수 있도록 지금 제작 중에 있고요. 일단 1단계 착륙 시나리오에 따라 8,500kg까지 운반이 가능하고, 그리고 나사 월롭스 섬의 새로운 LC-3 발사장에서 발사와 그리고 재사용 로켓으로 착륙이 이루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뉴트론 로켓의 추진체인 아르키메데스 엔진은 액체 산소와 액체 메탄 연료를 사용하는 신형 엔진이라고 해요.
메탄.
그래서 평가와 통합 테스트가 진행 중이며, 이게 진짜 중요해요. 로켓랩에 좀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 주가 향방을 가를 수 있는 요인, 2025년 말에 이 뉴트론의 발사가 성공적이냐 마느냐.
얼마 안 남았네요.
얼마 안 남았어요.
올해 말이면 이제 몇 달밖에 남지 않은 거네요.
그쵸?
네.
도박을 한번 할 수 있다. 아, 이러면 안 되지만 투자를 해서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런 거 종용하지 마시고요. 예.
머리 숙여 사과드립니다. 잘 판단해서 우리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여기에 있다 라고 말을 바꿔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26년엔 3회, 2027년엔 5회 발사 계획을 세우고 있다고 합니다.
네.
다음 장표요. 이렇게 해서 지속적으로 로켓 발사를 준비 중인 로켓랩의 혁신 포인트는 열심히 한답니다.
아, 열심히 하시잖아.
진짜 열심히 하는데 뭐냐면 반복 발사 그리고 고회전 운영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2025년까지 일렉트론 로켓이 70회 발사를 성공했다고 합니다. 엄청 대단한 거죠. 되게 많은 발사를 했고, 그리고 올해 미션 성공률이 100% 달성입니다.
예. 다 했군요.
네.
그러니까 이루고 싶은 성과는 다 이뤄냈군요.
그쵸. 사실 로켓이라는 게 실수가 한 번 나면 주가가 꺾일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얘네는 올해 100% 달성을 해서 그렇게 해서 지금 ten bagger가 가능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소형인 것도 있겠지만 일렉트론이.
네.
근데 그것도 있겠네요. 뭔가 그러니까 발사에 필요한 인프라라 그래야 되나요?
네.
그런 게 되게 간소한가 봐요.
맞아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차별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요? 관통했군요. 예.
일단은 이중 발사장 미국하고 뉴질랜드 이렇게 구축으로 48시간 내에 신속 발사도 차별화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소화됐고, 그리고 또 이중 발사 구조를 갖고 있어서 빠르게 빠르게 우리 지금 이 상업용 위성 발사시키고 있습니다. 계약 체결, 짜짜짜짜짜 발사 빵! 엄청 빠르다는 소리죠. <laughs> 죄송합니다.
혼자 뭐라는 거죠, 지금?
상황극했습니다.
로켓랩을 인간화한 거군요.
아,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상용 국방 동시 공략이 가능하고, 그리고 방위산업과 그 사물인터넷, IoT 위성 발사 등 정밀성과 신속성이 요구되는 시장에서는 강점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혁신성 두 번째는 또 위성 부품, 발사체, 탑재체까지 자체 개발하는 수직 통합 전략을 합니다.
네.
A부터 Z까지 자기네가 하겠다 이거죠.
하청이 없군요.
있긴 있겠지만 거의 중요한 부분은 얘네가 다 한다. 그래서 이로써 생산 비용 절감, 그리고 일정 단축, 품질 관리 강화가 가능하면서 고객 맞춤형 위성 배치와 운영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소형 로켓, 상업용 로켓 발사, 그리고 빠른 로켓 발사, 이거에 최적화된 로켓랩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이걸 누가 사용하고 있느냐? 가장 중요하겠죠. 일단 미국, 영국과 방산 계약을 체결을 했어요. 그래서 미 국방부, 공군, 그리고 영국 국방부와 다년간 수조 원대 이상 방산과 극초음속 우주기술 계약을 체결을 했고요.
네.
그리고 미국 국방부의 헤이스트라는 극초음속 테스트 로켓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로켓랩의 일렉트론에서 파생이 됐다고 해요. 그리고 미국 국방부 임무 기준 3주 내에 2회, 그리고 21일 내에 2회 등 이 초고속 스케줄을 성공시키면서 미 국방부 로켓랩 따봉 베스트, 이렇게 아주 신뢰가 두텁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리고 그래서인지 2025년 1분기 기준 전체 수주 잔고가 10억 6,700만 달러가 되는데 이 중 54%가 국방부와 나사와 영국 국방부 등 정부 기관 계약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신뢰도가 있다는 거죠, 이 기술에 대해서.
그쵸.
국가가 좀 보증을 해주는 느낌이 있긴 하네요.
엄청난, 네, 신뢰도가 높은 기업이라고 할 수 있고, 미국과 영국뿐 아니라 유럽과 일본에서도 지금 점유율을 늘리고 있습니다.
예. 중요하죠.
그래서 유럽 우주국 ESA, 그리고 프랑스 IoT 관련된 기관, 그리고 IQPS라고 글로벌 위성통신 사업자가 있어요. 근데 글로벌 상용 공공대응 고객이 이 로켓랩을 반복해서 선택하고 있다라는 게 포착이 됐고요. 일본에서도 소형 위성 발사 시장의 21% 점유율 등 시장 내 신뢰와 선호도를 갖추고 있다. 그리고 아까 제가 강조했던 거 있잖아요. 로켓랩은 빠르고 반복적이고 그리고 쉽다.
계속한다.
그렇죠. 그래서 작고 빈번한 맞춤형 위성 발사를 할 수 있어서 상업용 위성에서도 진짜 매력적이다라는 게 느껴져서 수요가 많다는 것을 포착을 했고, 소형 위성 발사 시장에서 로켓랩이 약 20에서 25%의 시장 점유율을 보유하고 있다.
예.
그리고 올해 2025년 예상 매출이 약 6억 달러, 전년 대비 36% 증가 중에 있고요. 우주 시스템 부분 매출 비중 70%, 발사 서비스 30%인데 수주 잔고가 약 10억 달러 규모로 지금 안정적인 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어? 이미 수주를 꽤 했네요.
그쵸?
예.
약간 오라클 같이, 오라클도 그것 때문에 오르고 있는 거잖아요.
수장고가 무슨 몇 천억 달러 이랬으니까, 예.
그래서 로켓랩도 이런 프리미엄을 주가에 반영하고 있다.
네.
이런 현황들 덕분에 ten bagger가 될 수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기술적으로 너무 혁신적이고 지금 이미 좀 실적도 어느 정도 나오고 있으니까,
네. 그쵸. 근데 이 기업의 리스크는 이미 ten bagger가 된 게 리스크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도 ten bagger가 되려면 thousand bagger가 돼야 되거든요.
그쵸. 로또죠, 로또.
아, 쉽지 않죠.
그래서 이게 좀 극복 모멘텀이 필요하다인데, 재정 적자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ten bagger가 됐지만. 1년 사이에 꽤 올랐지만 순이익은 2024년 1억 9천만 달러, 2025년 예상 적자는 약 2억 2천만 달러에 달하는데요. 다만 올해 연간 성장률이 약 37%로 고무적이긴 해요. 다만 시총 대비 적자가 크다는 건 여전히 리스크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고평가돼 있네요, 확실히.
그렇죠.
예. 근데 뭐 고평가된 게 뭐 로켓랩만 있는 게 아니니까 지금.
팔란티어도 있고, 그렇지만 어쨌든 로켓랩에 대해서는 좀 고평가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네.
하지만 이 리스크가 주가 성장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것이 아까 중대형 로켓, 뉴트론을 개발 중이라고 했잖아요. 사실 이것 때문에 순손실이 나고 있는 거예요. 이거에 지금 계속 어마어마한 투자가 들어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소형 로켓 일렉트론이 매출에 잡히고 있지만 투자 때문에 적자를 내고 있다라는 지금 개념인데, 이 뉴트론이 출시되면 근데 좀 매출의 기폭제가 될 수 있다는 전망은 있습니다.
예.
2026년과 2027년 뉴트론 로켓이 상용화되면 중형 발사 시장 진출과 함께 수익 규모가 수십억 달러대까지 급증할 전망이라고 해요. 네, 이렇게 되면 2030년까지 연평균 매출 성장이 25%에서 30%로 더 늘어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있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렉트론은 지금 어느 정도 성과가 나오고 있으니까 그 다음 친구 뉴트론이 받쳐줘야 된다.
네, 그쵸.
이거군요.
네. 그리고 뉴트론은 미 국방부의 국가 안보 우주 발사 프로그램과도 연관이 되고 있어서 약 56억 달러 규모 국방 계약 확보를 목표 중에 있다고 합니다.
네.
네, 뉴트론 프로젝트는 최종 테스트와 발사 준비 막바지 단계예요. 그래서 2025년 말 이 로켓랩이 꺾이냐 마느냐는 이 발사에 달려있다. 한번 손익비 대비는 좀 나쁘죠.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뭔가 발사가 <laughs> 성공할 걸 믿는다면 투자하는 것도 나쁘진 않지만 위험성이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근데 일단 단기적 악재가 있긴 있었어요. 뉴트론 개발 완성 과정에서 돈이 필요했나 봐요.
아,
3억에서 6억 달러 돈이 필요해서, 네, 맞습니다.
유증빔. 네.
최근에 로켓랩이 꺾인 이유가 유증빔을 맞았습니다.
네.
유상증자를 해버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가가 꺾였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이런 기업들은 언제나 저희가 ten bagger로 가져올 때마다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이거 ten bagger로 가기 위한 또 거대 기업으로 가기 위한 그 발사 직전 단계다 라고 우리가 호재로 해석할 수도 있겠죠.
네. 그쵸.
할 수도 있겠죠.
할 수도, 예, 약간 예, ten bagger가 스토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그쵸.
그걸 극복해야 되는데 어쨌든 네, 또 극복해야 될 거는
행복회로 돌려서. 이게 진짜 극복해야 된다. 근데 요게 머스크가 버티고 있어요.
얘입니다. 사실 로켓랩이 올해 상반기에 주가 상태가 좋을 수 있었던 거는 트럼프 대통령하고 일론 머스크가 <laughs> 싸웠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진짜 많아요.
그럼 로켓랩이 그 시장을 먹겠구나.
네, 그쵸.
이런 거죠. 예.
근데 사실 트럼프 대통령하고 만났잖아요.
네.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네.
그래서 입모양으로 뭐라고? 보고 싶었다.
I missed you. 이랬죠.
그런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기 때문에 리스크긴 합니다. 그리고 아까 그 뉴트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중형 발사체를 스페이스X에서 이미 86%를 점유를 차지하고 있다고 해요.
뉴트론이 그러면은 어지간히 잘 나와야겠네요.
어지간히 잘 나와야 돼요.
저 팔콘 9을 뚫을 정도로 나와야겠네요.
맞습니다.
아, 근데 스페이스X는 그 자본력이라던가 로켓랩이랑 비할 데가 안 될 텐데.
그쵸. 이게 가장 큰 리스크라서 지금 ten bagger가 될 종목을 찾지만 이미 ten bagger가 된 종목이 꼬꾸라질 수도 있다.
기업 가치도 그렇고.
그러니까 좀 너무 지금 이미 과대평가된 상황일 수 있다.
네.
이거 리스크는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겠네요.
이런 것도 저희가 좀 확실히 알아보고 투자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소형 위성 발사는 로켓랩이 잘해요. 하지만 중형 위성 발사 시장에서 스페이스X가 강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리스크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중형. 네.
자, 정리를 하자면 일단 혁신성, 소형 로켓, 신뢰성, 빠른 발사, 그래서 상업용에 너무 최적화되어 있다. 하지만 리스크는 너무 올라버린 주가, 스페이스X라는 강자. 근데 이제 참 기술력 수요도 좋은데 경쟁자가 있네. 독점력 확보하지 못하기 때문에 ten bagger는 안 되겠지만 우주 산업을 만약에 믿는다, 앞으로. 그러면 이 기업에 대해서는 롱이겠죠.
우주산업, 네, 일단. 네.
믿는다라면 롱이겠죠. 하지만 아직 아니다, 멀었다 하면 숏이겠죠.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좀 우리가 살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워낙 스페이스X라는 강자가 있기 때문에.
네.
마지막으로 월가에서는 로켓랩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Strong buy 3명, buy 7명, 홀드 5명, 언더퍼폼 없고요. 셀 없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최신 뉴스 아까 유증빔 있었고요. COO와 CFO 주요 임원들이 주식을 매도한 문제도 있었습니다.
내부자 매도.
그리고 근데 좋은 소식이 최근에 또 있었어요. 한 이틀 전이었나요? 화성 탐사를 위해서 나사의 우주선 2대를 인도했다는 것, 여전히 주요 기관과 이런 나사로부터 신뢰를 받고 있다까지는 정리를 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텐배거를 통해서 로켓랩 함께 살펴드렸습니다. 차트 보면 요새 야, 차트 쉽지 않네요. 들고 계신 분들 머리가 많이 아플 것 같습니다.
네.
오르나 하면 꺾이고 오르나 하면 꺾이고
저 6월 달에 성당 형이 이거 <laughs> 괜찮다고 그랬는데
아무 의미 없어요. 아무 의미 없어요.
맨날 이런 말만 하고 나도 호섭이처럼
저도 10달러대에 보고 있었습니다.
아이렌 보면서 막 하하하 하고 웃고 싶다.
아니에요. 저도 10달러대에 로켓랩 괜찮아 보이는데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될 줄은 몰랐죠.
네.
이렇게 빠르게 우주항공 쪽으로 모멘텀이 찾아올 줄 몰랐죠.
그니까요.